한마디로 현장이랑은 거리가 너무 먼 수업 중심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요즘 저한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는데요. 여전히 제가 학원 운영하면서 유튜브로 학원 홍보하는 건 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 학원 운영 안 하고 있습니다. 물론 1997년도부터 2018년도까지 대략 21년 정도 연극영화과 입시 전문학원을 운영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뜻한 바가 있어갖고요. 2018년도에 제가 운영하던 총 3군데 학원을 모두 다 정리를 했습니다. 저한테 왜 20년 동안 한 학원을 정리했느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20년 정도를 운영했던 사업을 정리했던 거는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보통 이 사업하시는 분들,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임대한 공간 빼고 나가려면 그 학원 인테리어한 거 싹 다 원상복구하고 나가야 되잖아요. 20년 정도를 했던 내 집 같은 그런 학원 공간을 그 인테리어를 싹 다 허물고 다 완전히 원상복구하고 나오는데 기분이 뭐 참 씁쓸했습니다. 눈물도 좀 나고 가슴이 먹먹하더라고요. 제가 강남역 앞에서도 한 100평 정도 크게 했었고요. 강서 쪽에서도 했었고 부산 서면 쪽에서도 한 100평 정도 그렇게 운영했었어요. 그 세 군데 학원을 다 순차적으로 다 정리하고 지금은 홍대 쪽에 공연 제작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요, 제가 있는 곳은 여기가 학원이 아니고 공연 제작사 사무실이에요. 옛날에 코로나 전에는 이 공연 3개, 4개 정도를 계속 돌려야 되다 보니까 연습실이 계속 필요했었어요. 배우들을 뽑아갖고 계속 연습을 시켜야 되니까요. 그렇다 보니까 그때마다 연습실을 대관할 수가 없어서 아예 제가 공연 제작사 사무실에다가 연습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공연 제작사 사무실인데 연습실도 있고 이런 스튜디오도 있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오디오 드라마 같은 것도 직접 쓰고 제가 직접 녹음하고 이런 일도 한다고 말씀드린 적 있죠. 그런 녹음하는 작업들도요, 이곳에서 하고 있어요. 바로 이 영상을 찍는 곳도 이것도 바로 녹음하는 곳이에요. 근데 코로나가 오고 나서 이곳을 거의 뭐 유튜브를 촬영하는 스튜디오로 쓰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 지금요, 학원 운영하는 사람 아닙니다. 물론 매체 연기 전문으로 레슨을 하고 있기도 해요. 어떤 분들은 저한테 유튜브 하면서 이제 학원을 다시 해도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연기학원을 다시 운영하고 싶지는 않아요. 자, 오늘 제가 왜 연기학원을 다시 운영하고 싶지 않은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요즘에 네이버에다가 연기학원이라고 쳐보시면 굉장히 상단에 노출되는 연기학원 몇 개가 있죠. 아마 굉장히 유명한 학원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연기 관련된 블로그나 카페에 들어가도 늘 상단에 노출되는 학원이 있어요. 자, 여러분, 그렇게 상단에 늘 노출이 되려면 네이버에다 돈을 얼마나 갖다 줘야 되는지 아시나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을 갖다 줘야 돼요. 저도요, 학원하면서 네이버에다가 정말 돈 많이 갖다 줬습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었냐면 네이버랑 나랑 수익을 나눠 가진다고 그랬었어요. 그 정도로 광고 홍보비를 정말 많이 써야 됩니다. 요즘 연기학원들 진짜 경쟁 심하잖아요.
학원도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네이버 홍보에 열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짐했습니다. 네이버에다가 돈 안 갖다 줘도 할 수 있는 사업이 뭐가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됐었어요. 정말 한 달에 100만 원이 생기면 50만 원, 50만 원씩 네이버랑 나눠 가져야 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생깁니다. 아마 연기학원 운영하시는 분이 제 영상을 보실 수도 있을 텐데 충분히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네이버에 돈 갖다 주는 사업은 더 이상 하지 않겠다라고 다짐을 했었어요. 자, 두 번째, 학원은요, 홀싸움이라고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연기학원의 특성상 강의실이 몇 개가 있느냐가 매출을 좌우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떨까요? 이 강남이나 홍대 쪽에 있는 이 번화한 곳에 있는 학원들 있잖아요. 그런 비싼 곳에 건물 얻어갖고 하는 학원들, 그런 학원들이 돈을 제대로 벌려면요, 그 공간에다가 강의실을 몇 개 만드느냐, 이게 관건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학원을 하려면요, 어떻게든 강의실을 많이 만들려고 해요. 그래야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요. 물론 아닌 곳도 있을 겁니다. 참 근데요, 어쩔 수가 없어요. 학원 사업이라는 건요, 동시간대에 수업을 동시에 몇 개를 돌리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매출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강의실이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강의실을 많이 빼야 되니까요. 자, 물론 그렇지 않은 학원들도 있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경험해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굉장히 작은 강의실에서 수업을 하는 거. 자, 학원의 수입을 좌우하는 게 강의실 개수라고 그랬죠. 두 번째는 뭘까요? 네, 당연히 한 반에 몇 명을 집어넣느냐. 한 반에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어떨까요? 그 수업을 진행하는 선생님한테 드려야 되는 강의료는 동일하지만 학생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학원의 매출은 점점 커지겠죠. 자, 그리고 학원의 수입을 올려주는 세 번째 요소는 뭘까요? 네, 학원의 수업을 맡아주는 강사료를 적게 줄수록 수입이 커지겠죠. 어떻게든 강사료를 많이 주려고 애쓰는 학원이 과연 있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가능하다면 강사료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애쓰는 학원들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학원도 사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지출을 줄여야지만 수익이 커지는 거니까요. 사정이 그렇다 보니까 어떨까요? 돈을 조금만 줘도 되는 강사를 자꾸 쓰게 돼요. 한마디로 경력이 별로 없거나 이제 갓 졸업한 선생님들을 강사로 영입하는 겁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학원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죠? 입시학원 같은 경우는요, 선생님이 학벌만 좋으면은 자기가 옛날에 입시했을 때 그때 배웠던 거, 그 다음에 학교에서 배웠던 것들을 적절히 섞어가지고 학생들한테 가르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연극영화과에 다니고 있는 학생이거나 연극영화과를 졸업한 지 얼마 안 된 선생님 같은 경우는요, 오히려 입시에 대한 감이 좋다고 얘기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사정이 이렇게 되니까 어떨까요? 연기학원들이 입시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현장이랑은 거리가 너무 먼 수업 중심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자, 어떠신가요? 학원으로 돈을 벌려면 강의실은 점점 작아져야 되고, 그 작은 강의실에 학생들을 어떻게든 많이 집어넣어야 되고, 그 작은 강의실에 많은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을 어떻게든 경험이 별로 없는 선생님한테 맡기는 거. 이렇게만 하면요, 학원은 돈 벌게 돼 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떨까요? 수업의 질이 좋아질까요? 교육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물론 대부분의 학원들이 이렇게 안 할 거예요. 아마 그럴 겁니다. 그죠? 그리고 저도 학원 할 때 늘 이렇게만 하려고 하진 않았었어요. 어찌됐건 교육사업도 사업이다 보니까 돈을 많이 버는 구조로 계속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도 20년 넘게 교육이라는 걸 해보다 보니까 이 어줍지 않게 이 교육자로서의 사명감이라는 게 생기더라고요. 얼마 전에 있었던 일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한 15년 전쯤에요. 제가 하던 학원에 다녔던 학생이 연락이 온 거예요. 굉장히 오랜만에 연락을 받아갖고요. 깜짝 놀랐어요. 어이구, 오랜만이야. 어쩐 일이야. 이랬어요. 15년 전쯤에 연극영화과를 갔던 친구고 지금도 배우를 하는 학생이었어요. 제가 공연 제작 쪽 일도 하다 보니까 아마 겸사겸사 인사하려고 전화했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있다가 그 친구랑 만나갖고 맥주 한잔 했었어요. 맥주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15년 전에 선생님한테 연기 배울 때 그때 선생님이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거 제가 지금도 배우 생활하면서 그 말씀을 늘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내가 그런 말을 했다고? 내가 언제? 그 말을 듣고 나니까 묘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막 소름이 돋더라고요. 아마 제가 그때 그 학생한테 했던 말은 아마 그냥 지나가면서 일상적으로 했던 뭐 그런 아무 생각 없이 했던 말일 겁니다. 근데 학생들은 제가 했던 그 말을 평생 기억하면서 배우 생활을 하는구나. 정말 학생들한테 말 한마디라도 정말 똑바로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이게 뭘까요? 이런 게 바로 교육자로서의 사명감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무슨 거창한 게 사명감이 아니고요. 그냥 이런 단순한 것들이 교육자로서의 사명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학생들한테 말 한마디라도 허투루 하지 않는 거. 학원은 뭐 하는 곳이죠? 네, 교육을 서비스하는 곳이잖아요. 학원이라는 곳은요, 돈 버는 것도 중요하고 교육하는 것도 중요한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학원 사업 하시는 분들은요, 돈과 이 교육 중간쯤에서 늘 언제나 갈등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학원 사업 하시는 분들은요, 정말 제대로 된 교육을 할 수 있을지 늘 고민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제대로 된 교육이라는 건 결국 양심의 문제까지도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온전히 제대로 된 교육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교육 사업을 그만두자. 아마 제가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사실 학원 사업하면서 그런 생각을 오랫동안 했었던 것 같은데 2014년도부터 시작했던 공연 사업이 갑자기 잘 되면서요, 2018년도에 드디어 학원 사업을 중단하게 된 거죠. 그래서 학원 사업을 정리할 수 있는 시점도 굉장히 빨리 왔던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연기학원 중에서는요, 학원 원장님이 메인 수업을 다 하시는 학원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원장님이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학생들한테 온전히 나눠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학원, 그런 학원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학생들이 많아지면 어떨까요? 원장님이 수업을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강사들을 쓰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학원 원장님들이 이 강사들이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100% 모니터하는 게 사실 불가능해요. 강사 선생님들이 어떻게 연기 수업을 했는지 학생들이 연기하는 것만 보면 딱 보면 알아요. 물론 학원 원장님들이 강사를 아무나 뽑아서 쓰겠습니까? 정말 믿음직하고 정말 최선을 다하는 선생님을 강사로 뽑아갖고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게끔 하겠죠. 근데요, 강사들은요, 아무리 월급 받고 하는 거지만 정말 어쩔 수 없이 원장님하고 똑같은 마음으로 가르치기는 힘들다는 거예요. 직원이 어떻게 오너랑 똑같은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학원 수업의 질이 내 맘처럼 흘러가지는 않더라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원장이 직접 수업을 다 할 수도 없는 거고, 원장님이 모든 학생들을 다 연기를 케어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수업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더라, 뭐 이겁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학원들도 많을 거예요. 아마 제가 했던 학원들만 그랬을 겁니다. 그리고 이 네 번째는요, 제가 이 공연 제작하면서 많이 느꼈던 거예요. 제가 공연 사업할 때는요, 공연이 계속 있었다 보니까 거의 매달 오디션이 있었어요. 매달 오디션을 보고 배우를 뽑아갖고 연습을 시켜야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렇게 배우 오디션을 늘상 보다 보면요, 연극영화과 나온 친구들도 있고 전공은 안 했지만 연기학원을 몇 개월 다니다가 온 친구들도 있고 그랬었어요. 근데요, 연기학원 몇 개월 다니다 온 친구들은요, 연기하는 거 보면 딱 표가 납니다. 제가 농담으로 이렇게 얘기해요. 연기학원 2달. 아예 그냥 딱 써붙이고 다닌다고. 보통 연기학원표 연기라고 얘기해요. 연기하는 것만 봐도요, 연기학원에서 어떻게 연기 배웠는지 딱 보면 안다는 뜻입니다. 정말 현장과는 너무 동떨어진 그런 연기를 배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배우들을 보면서 아, 맞아, 나도 연기학원 하면서 저렇게 연기 가르쳤었지, 그런 생각들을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학원이라는 시스템 특성상 이렇게밖에는 교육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연극영화과 입시라는 절차를 밟아야 되는 학생들을 지도할 때는요, 그 입시를 보는 짧은 시간 동안에 임팩트 있게 뭔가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정말 이 보여주기식 연기를 가르칠 수밖에 없는 게 연기학원의 현재 위치예요. 이 대학교 연극영화과에 가면 기초연기라는 거를 배우긴 합니다. 근데 실질적인 기초연기는요, 이런 사설 연기학원들이 배우들의 기초연기를 담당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대한민국의 배우들의 기초연기를 담당하는 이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제대로 교육이라는 걸 하고 있는 건가? 이런 회의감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큰돈 내고 연기학원 다니는 학생들이요, 뭐 돈 많고 시간 많아갖고 학원 다니는 겁니까? 정말 너무너무 소중한 꿈을 위해서 정말 어렵게 학원을 다니는 거잖아요. 근데 학원 사업하면서 돈이나 좀 벌겠다고 정말 내가 마음먹은 대로 교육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게 참 많이 답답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학원 사업을 20년 넘게 했으니까 오래 버티긴 했죠. 그리고 제가 요즘 레슨하고 있는 친구들의 절반은 연극영화과를 다니고 있거나 졸업한 친구들이에요. 그 친구들이 처음 저한테 와갖고 딱 보여주는 연기를 딱 보면은요, 아, 나도 옛날에 저렇게 연기 가르쳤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정말 매체 연기 쪽으로 가고 싶은 사람들한테 절대 가르치지 말아야 될 것들을 가르쳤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레슨할 때는요, 제가 예전에 학원할 때 가르쳤던 거랑은 완전히 다른 것들을 가르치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어요. 한마디로 학원에서는 절대 배울 수 없는 것들을 가르치려고 애쓰고 있죠. 뭐 결국 홍보처럼 돼버렸네요. 그죠? 어떤 분들은 저한테 제가 학원을 다시 하면 유튜브 보고 학원 오는 사람들 많지 않을까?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저 다시는 학원 운영하고 싶진 않아요. 돈은 그냥 다른 일 하면서 벌고요. 교육은 온전히 좀 교육답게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딱 그냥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정도만 레슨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레슨 관련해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좀 방송이 길었네요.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 감사합니다.